말씀과 찬양이 있는 곳 아름다운 동행입니다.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사십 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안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십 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십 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십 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십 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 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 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오분의 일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사분의 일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십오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삼십칠에서 삼십팔 절에 나오는 십오월은 제이월로서 현 태양력의 사, 오월에 해당하며 불월은 제팔월로서 현재의 시월에서 십일월에 해당합니다. 바벨론이나 가나안 지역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도 음력을 토대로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음력에 의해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에서 모자라므로 모자라는 날을 채우기 위해 바벨론의 윤달 체계를 따랐습니다. 또한 출애굽 당시 하나님이 새 해와 새 달을 지정하심으로써 새로운 달력 체계, 종교력이 탄생했고 이에 따라 현 삼에서 사월에 해당하는 아빕월, 니산월이 종교력의 새해에 해당하게 되었습니다. 성전 외부 공사에 이어 내부 장식이 소개됩니다. 성전은 내소, 지성소와 외소, 성소로 구분되며 빠진 곳 없이 금으로 입혔습니다. 우리의 모습과 삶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에 성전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표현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전의 구조와 장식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타냈습니다. 정방형의 내소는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성소 내부를 가득 입힌 금은 하나님의 고결하심과 순전하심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소를 지키는 두 그룹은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내소 앞에 드리운 금사슬은 함부로 접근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종려나무와 활짝 핀 꽃 모양의 장식은 하나님의 생명력과 아름다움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성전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시대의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입니다. 우리 성품에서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드러나고 우리 삶에서 우리 왕이신 하나님이 보여야 합니다. 삶이 안정되고 풍족해져도 하나님을 향해 처음 품었던 사랑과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성전은 옛 성막보다 두 배나 커졌고 장식도 화려해졌지만 기본적인 구조와 비율은 거의 같았습니다. 웅장한 성전의 근본 정신이 아담한 성막에서 이어져 왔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솔로몬 통치기에 이스라엘은 광야를 떠돌던 시절과 완전히 달랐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셨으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 지녀야 할 태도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바뀌든 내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 소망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우리 삶은 성전이 됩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솔로몬이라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성전을 짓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 알려주신 설계와 식양대로 지었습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멋들어진 삶을 산다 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면 그 삶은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다우려면 우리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보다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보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나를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그는 위대하신 왕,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오 할렐루야. 당신은 위대하신 왕. 예예예예예.
묵상 에세이.
돈은 열매 맺는 사람의 결실 중 하나다. 그러나 우리는 돈에 소망을 두거나 돈을 목표로 삼아서는 안 된다. 래리 버켓은 그의 책 가족의 재정 문제에 관한 대답에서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형통하고 우리가 노력한 결실을 즐기기 원하신다. 그런데 우리는 이 원리를 상식을 넘는 선까지 확장시켰다. 물질로부터 얻는 만족의 수준을 유지하려면 끊임없이 더 크고 더 좋은 것을 추구하는 데 빠지게 된다. 어떻게 돈에 대한 올바른 시각을 유지할 것인가 라는 도전적인 과제에 대한 대답은 매우 간단하다. 세상의 모든 부는 우주의 창조주께 속해 있다. 말할 것도 없이 우리의 몸뚱이 자체가 그분의 소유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재능과 자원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다. 재물을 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 청지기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 하는 질문은 잘못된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의 소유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이것은 우리 대부분에게 패러다임의 전환을 요구할 것이다. 이것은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의 능력에 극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우리가 돈에 얽매여 있지 않을 때 우리를 새롭게 하는 자유가 찾아온다. 쌓아두려는 경향이 후하게 나눠주는 것으로 대체될 것이다. 후하게 줄 때 주는 기쁨과 동시에 사람들의 꿈과 필요가 채워지는 것을 보는 즐거움이 찾아온다. 주는 것이 보상이 된다. 로니 벨랑거와 브라이언 마스트의 성공 프로파일에서 들려드렸습니다.
복음을 나누며 생명이 살아나고 사랑을 나누며 이곳에 하나님 계시도다. 나의 오병이여 아주 작은 힘이라도 주 앞에 드릴 때 하나님 넘치게 하시리라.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나 가진 모든 것 하나님이 맡기신 것 움켜쥐지 않고 내 것을 나눌 때 행복하리. 내 작은 나눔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네. 순종의 나눔이 세상을 행복하게 하리라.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모든 사람 모든 사람 알게 되리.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은 소망이 있네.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길 원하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